네.
이렇게 고추 세워봐, 이렇게.
아 네. 그거는 벌써 세웠죠.
아니, 뭐, 물론 총각이 그렇게 세우는 게 힘들면 그냥 편하게 있어도 돼.
네.
아예 이렇게 나 같은 여자 만나서 어떡해?
아 저는 너무 좋아요. 아 잠은 <tsk> 뭐 당연히 잘 오겠죠. 발광을 하는데. <laughs>
고추 세우고 있으니까.
아 뭐라도 흘리면 아 이거 진짜 난감하잖아요.
아, 뭐 오늘 뭐 흘릴 게 있나?
참 흘릴 게 있죠.
괜찮아. 뭐 총각 치면 뭐 로얄젤이니까.
아 여기에 또 가래침을 흘릴 수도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총각 사정을 내가 봐주지,
<laughs> 제 사정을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건강하신 분이 혼자서 그 오랜 세월 독수공방을 하셨으니.
아, 그냥 관심이 없었었던 것 같은데?
네. 근데 저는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우리 총각이 아줌마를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니까 내가 뭐 아까운 게 없지.
저를 맞이할 준비를 하셨군요.
아, 그럼요.
<laughs>
오늘 또 즐겁게 놀아야지.
그래요. 이 한겨울에 습해요.
진짜 걸으면 안 되는데. 규칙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래, 뭐, 총각 쉬는 날이랑 나 쉬는 날이랑 맞춰가지고, 딴 것도 맞추고. <laughs>
아 따뜻하다. 네.
보일러 잘 되니까.
예. 아 이거 전기장판도 지금 켜 놓은 거죠?
음, 앉아, 앉아.
아 예.
<laughs> 아유, 오늘 일 잘했어?
<laughs> 예. 잘했죠.
음, 음, 음.
아 춥기는 했는데 네 밖에서 좀 일하느라고 쪼끔 그게 힘들기는 했는데 뭐 힘들진 몸이 힘들진 않으니까요.
아, 그러면 오늘 중요한 일을 해야 되겠네.
예. 중요한 일을 해야죠.
아, 이 일을 하기 위해 또 추운 <laughs> 작업을 다 견디고.
아 <laughs> 그렇죠. 그 몸이 좀 힘들어야 또 잠도 잘 오고요.
음.
<laughs>
아, 맞아. 숙면을 취해야지, 진짜.
맞아요. <laughs> 음.
총각 일로 와봐.
예.
왜 이렇게 자세가, 어, 자세가 왜 그래?
왜요, 왜요? 저 아 똑바로 예.
똑바로 앉아봐.
이렇게요?
이거 허리가 이렇게 구부정하니 사람 어깨 좀 펴봐.
아 맞아. 저 맨날 이거 지적받았었어요.
어, 이게 몸 중심에 힘을 딱 주고 앉아야 되는데,
음. 음. 네. 네.
이렇게 고추 세워봐, 이렇게.
아 네. 그거는 벌써 세웠죠.
아니, 고추 세우라고, 고추.
아 그러니까 허리를요?
뜻 뭐야? 어. 아, 허리, 그치.
<laughs> 네. <laughs> 아.
어, 잘하네, 이제.
네. 제가 이렇게
어, 되게 잘 세운다.
좋아요. 네. <laughs>
그렇지. 힘줘, 배에 힘주고.
네.
그렇지.
음. <laughs>
아, 그렇게 해야지 좋은 거야.
예 맞아요.
응. 에이, 근데 이게 또 습관 들기가 힘들다.
<laughs> 맞아요. 저도 며칠은 가거든요 이게 신경을 쓰면.
응. 응.
근데 또 까먹어요.
무너져 내려 막.
음.
맞아.
네.
나도 안 좋아.
<laughs>
네, 근데 우리 총각은 워낙 뭐 잘하니까.
음. <laughs> 제가 뭘 잘할까요?
다 잘하지.
<laughs>
아줌마한테도 잘하고.
네.
음.
아줌마한테는 진짜 잘해야죠. 이렇게 집에 초대해 주시고.
아, 뭐, 우리 집 뭐 그냥 평범하지만 따뜻하니까.
네. 아 진짜 따뜻해요. 근데 이거는 완전 이불이 그 숙박업소 이불 같은데 막 이런 거를 평소에 쓰시는 거예요?
응, 응.
아니면 저 온다고 또 이렇게 바꿔 놓으신 거예요?
아, 호텔 침구를 저번에 나 이사 오면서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다?
아 네.
근데 아끼고 있었지.
아 그러셨어요?
아, 오늘 처음 딱 폈지.
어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불이 바뀌어 있었구나.
어, 이거 되게 좋은 거래, 비싼 거래.
네. 근데 이거 너무 하얘 가지고 이거 괜찮아요?
아니, 뭐, 일부러 그런 거 사준 거 같은데? 근데 나 옛날에도 그렇게 하얀색 썼었었어.
아. 아 그래요?
응, 무늬 없는 걸로.
아 뭐라도 흘리면 아 이거 진짜 난감하잖아요.
아, 그거 이불 세탁 맡기면 되지 뭐.
아.
아, 급하면 뭐 물티슈로 지우거나.
아 막 그래도 되겠구나.
뭐 오늘 뭐 흘릴 게 있나?
참 흘릴 게 있죠.
아, 침 흘리고 잘 거야?
<laughs> 네 그럴 거예요. <laughs>
어, 괜찮아. 뭐 총각 침은 뭐 로얄젤이니까. <laughs>
<laughs> 아 여기에 또 가래침을 흘릴 수도 있는데 이거 어떡하죠? <laughs>
아, 그래?
음.
그러면 총각 사정을 내가 봐주지.
<laughs> 제 사정을요?
어,
<laughs> 와 말 된다.
어, 총각 사정이 딱하니까 내가.
<laughs>
얼마나 딱해. 추운 데서 일하고.
맞아요. 추운 데서 일하고 이 젊은 나이에
아, 음, 그러니까.
그냥 맨날 혼자 자고. 아 얼마나 딱해요 진짜.
음,
근데 아줌마도 진짜 좀 딱하시죠.
음. 나 근데 요즘 안 딱하지.
음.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건강하신 분이 아 혼자서 그 오랜 세월 독수공방을 하셨으니.
아, 아, 난 모르고 살았지.
그러게요.
그냥 뭐, 그냥 모르면 모르는 대로 살아져.
그런가 봐요.
어, 그냥 관심이 없었었던 것 같은데?
네. 근데 저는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어.
<laughs>
아, 그 남자랑 여자는 확연히 다르지.
<laughs> 그렇죠.
<laughs>
어, 여기 한번 누워봐.
예. 아 편하다.
<laughs> 좋지.
<laughs> 예. 이 바닥이 따뜻하니까 좋은데요 이거. 전기장판.
그럼.
예. 아 저 집에서 혼자 산다고 보일러 아낀다고
이것도, 음, 음,
보일러 약하게 켜고 있으니까 늘 추워요.
음, 맞아. 집에서 뭐 얇은 잠바 하나 입고, 그치?
예. 발 시렵고.
어, 수면 양말 신어야 돼.
아 수면 양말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신고 있자니 또 발에서 땀 나고 막 그것도 싫고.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바닥을 잘 안 디뎌요. <laughs> 네.
<laughs> 그래.
실내화 같은 거를 뭐 <tsk> 사야 되나?
어, 아, 그러게.
뭐 지금 생각 중이에요. 예.
아줌마가 하나 사줄게.
아 그래요. <laughs>
층간소음 방지 뭐 그런 실내화 겸 해서 우리 총각이 아줌마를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니까 내가 뭐 아까운 게 없지.
아. 예. 네. <laughs> 음.
<laughs> 어, 밥은 먹었어? 저녁에?
예 먹었죠.
나도 식당에서 먹고 왔지.
저녁에. 아.
음,
그거는 참 괜찮으시겠어요? 아줌마 뭐 식당에 뭐 반찬 같은 것도 쪼금씩 뭐 집에 갖고 오시고 그러시잖아요.
어, 어, 어. 어, 오늘은 무를 두 개를 받아왔는데 무채를 하려고.
네. 아.
<laughs> 아니면 무나물 해도 되고.
<laughs> 네.
그런 거 하면은 또 기관지에 좋으니까.
예. 그 나물 반찬 같은 거 뭐 괜찮잖아요.
음, 음, 맞아. 그거 쓱쓱 비벼 먹기도 하고. 좀 싸줄게, 아줌마가.
<laughs> 네. 아 좋다.
총각은 다른 걸 싸겠지만.
<laughs> 제가 뭘 살까요?
침을 싸겠지.
<laughs> 침을요?
어.
음. <laughs> 음.
아, 오랜만이다. 본의 아니게, 그치?
네.
음, 아유, 바빠가지고.
<laughs> 예.
명절 잘 보내고 왔어?
그랬죠. 뭐
음,
잠깐 갔다 왔어요, 잠깐.
잠깐.
예.
아휴, 나는 그냥 납골당 다녀오고,
아 아이고 그러셨구나.
우리 부모님들.
네.
부부단에 모셔가지고, 거기 한번 갔다 오고, 끝이야.
네. 아 네.
그러니까 명절 당일에는 우리 식당 쉬었으니까.
아.
음,
네.
그리고 뭐, 조카들도 안 본지 오래됐고, 그냥 나 혼자 지내.
네. <laughs> 아.
음,
그러시구나. 아이고. 제가 그러면 연락을 드릴 걸 그랬네.
음. <laughs> 아이, 쉴 땐 쉬어야지.
아니 뭐 쉰 것도 없어요. 그냥 집에 가서 있다가 잠깐 있다가 뭐 친구들 만나고 뭐 동네 친구들 만나고 뭐 그게 다였어요.
음, 음, 잘했어.
예. 걔네들 뭐 굳이 만날 필요도 없는데. <laughs>
<laughs> 아, 왜? 뭐 친한 사람 만나서 좋은 시간 가지면 스트레스 풀리고 좋지 뭐.
예. 예. 그렇죠.
음. <laughs> 또 총각이 먼저 전화해줘서 고맙네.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음.
전화를 해야죠. '아 아줌마 뭐 하고 있을까.' 그래 가지고 제가 바쁘실까 봐 전화도 못 하고.
<laughs> 아, 아니야.
네.
오늘은 저녁 장사하고 한 8시 반에 끝났나?
네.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그거 친구 새로 깔고,
네. 아. 아.
이거 되게 좋지.
저를 맞이할 준비를 하셨군요.
아, 그럼요. 오늘 또 즐겁게 놀아야지.
<laughs> 아 여기 진짜 좋다. 아줌마 집에서 있으면 되게 마음이 편해요.
음,
잠도 잘 오고.
음, 아, 그래?
아 잠은 <tsk> 뭐 당연히 잘 오겠죠. <laughs>
그렇지.
발광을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고추 세우고 있으니까.
<laughs> 맞아요.
음,
이걸 내가 평소에 하던 자세가 아니라서 어 그러면은 힘들어 갖고 힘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경 쓰잖아. 아, 진짜.
예.
오늘도 그렇게 할 거지?
<laughs> 그럼요. <laughs>
아니, 뭐, 물론 총각이 그렇게 세우는 게 힘들면 그냥 편하게 있어도 돼.
네. 아 그거는 제가 뭐 의지로 하는 게 아니고요.
음, 음. 아,
예. 자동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라서.
자동 시스템이야?
아줌마 <laughs> 아줌마가 힘드시지만 않다면. <laughs> 네.
어, 나는 뭐 20년 만에 또 회춘했지, 내가.
<laughs> <laughs>
그래서 손님들이, 단골 손님들이 나한테 왜 요즘 웃고 다니냐고.
아 진짜요?
음, 막 그랬어.
음.
그래서 몰라도 된다고 그랬지.
<laughs> 아. 아 저도 좀 피곤해서 좀 사람들이 그렇게 보지 않을까 그랬는데 예 사람들은 그냥 제가 오히려 더 요즘 좋아 보인다고 살찌지 않았냐고 뭐 그것도 물어보고요.
음, 음, 아, 편해 보이는구나.
예. 아줌마가 음식 되게 맛있는 거 많이 주시고 그래서 제가 며칠 잘 먹었잖아요, 저번에.
어, 맞아. 잘 먹더라.
예. 그래 갖고 좀 살이 쪘는지 얼굴을 왜 이렇게 볼에 살이 붙었냐고.
<laughs> 응, 응.
<laughs>
그게 그런 것 같아. 이제 할머니네 집에 갔다 오면 강아지도 살찌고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완전 포동포동해지고 턱선이 이제 둥그레지잖아.
네. 예. 맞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laughs> 네.
아, 우리 총각이 엄청 나를 위해서 애쓰고 하니까 내가 뭐 그 정도는 해야지.
<laughs> 아이 뭐 제가 아줌마를 위해서 애썼겠어요. <laughs>
어, <laughs> 그렇게 믿고 싶은데?
다 서로 좋자고. <laughs>
그렇지. 맞아, 맞아. 총각도 좋고 나도 좋고 그런 거지 뭐.
예. 맞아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은 뭐 시간이 괜찮고 내일까지 있어도 되나?
네. 네. 내일도 괜찮아요. 저 예 모레까지 여기 있어도 괜찮아요.
오, 아, 아 진짜?
그러니까 모레 아침에 출근하면 되니까요.
어, 내일은 안 나가고?
네. 내일도 안 나가요.
우와.
네.
나 내일 오전 근무 조금만 하면 되는데 그럼 여기서 이따가 어, 내가 퇴근하면 같이 있을까?
네. 아. 그럴게요. 저 여기서 놀고 있을게요.
어, 거기서 그래. 우리 집에서 그냥 할 거 있으면 하고.
음. 예. 제가 아줌마 오기 전에 이 침구류 세탁해 놓고 예 그럴게요.
음, 음. 뭐 세탁할 일이 뭐가 있어?
<laughs>
또 덮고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혹시 또 오늘 또 세탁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일이 생기면 제가 내일 세탁 아침부터 세탁하고 그 바닥 보일러 여기는 뜨끈뜨끈한데요.
음, 음. 아, <laughs> 아, 응,
바닥에다가 이렇게 쫙 이불 빨아 갖고 펴 놓으면은 금방 마르니까.
어, 어. 아, 그러겠다.
네.
습기, 건조한 거 잡아주고 잘 되겠다.
예. 가습기 역할도 하고 좋죠.
음, 그렇네.
네.
음, 나도 요즘 많이 습해.
<laughs>
<laughs> 자기야.
<laughs> 그래요. 이 한겨울에 습해요.
그러니까, 이제,
건조해서 보통 사람들 막 힘들어하는데.
음, 그러니까 나는 뭐 되게 총각이랑 잘 맞나 봐.
<laughs> 네. 음.
나이가 있잖아. 그럴 나이인데,
그쵸.
와, 이게 내가 축복받은 거지.
어 그러게요.
음, 음,
어 그렇다고 저도 얘기를 들었는데
음,
그래서 아줌마 처음에 제가 아줌마를 쪼끔 의심하 하기도 했는데 '그러지 않을까.'
아,
그랬는데 아 제가
아.
아 아줌마한테 제가 의심을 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건조할까 봐 의심했다고?
네. <laughs>
아, <laughs> 그치. 대부분 그렇다니까. 근데 사람마다 다르니까.
네. 네.
그 뭐, 우리 뭐, 큰 돈 안 들이고, 별 도움 안 받고도 잘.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아, 너무 진짜 반갑다.
아 그래요. 이게 뭐 진짜 얼마만이에요.
음,
1 주일도 넘었죠 우리.
그러니까 웬일이래.
그러게요. 와.
어, 진짜 걸으면 안 되는데.
네. <laughs>
규칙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사람이, 그치?
그럼요. <laughs>
그래서 오늘의 과제는
네. <laughs> 네.
재미있게 놀기.
재밌게 놀기.
그러고 좋은 시간 보내기.
아 진짜 좋은 시간이죠. 아줌마랑 같이 있으면 마음도 편하고
어, 그러니까.
맛있는 것도 해 주고 아줌마가.
맞아. 맛있는 거 많이 하지.
예. 진짜, 진짜 맛있죠.
아, 총각도 맛있지.
<laughs> 어.
참 맛을 요즘 우리가 이제 느끼고.
예. 그쵸. <laughs>
나는 인생의 쓴맛을 한번 봤잖아.
네.
근데 총각은 어우 젊은 나이에 이렇게 나 같은 여자 만나서 어떡해?
아 저는 너무 좋아요.
아유 좋긴 뭐가 좋아.
아 뭐 제가 전 결혼 뭐 이런 거 생각할 나이도 아니고요.
어,
네.
그렇지.
근데 아줌마랑 이렇게 그냥 계속 편안하고 너무 좋고요.
<laughs> 진짜?
그래요. 예. 그냥 뭐 데이트 플랜 같은 거 세우고 막 친구들 보면 막 그러거든요.
아, 음, 음, 음.
예. 그런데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네. 아줌마가 너무 신경을 저한테 많이 써 줘서 제가 좀 죄송하기는 한데
아니야, 괜찮아.
<laughs> 그래 가지고 음.
응. 나도 근데 날 좋으면 총각이랑 밖에 나가서 데이트하고 싶은데?
아 그래야죠. 아 저도 그러고 싶어요.
음,
근데 아 너무 추우니까 막 그쵸?
꽃도 보고. 맞아, 지금은 추우니까 어디 나가지 않고 실내에서 놀아야지.
예. 그게 낫죠 지금은.
그래, 뭐, 총각 쉬는 날이랑 나 쉬는 날이랑 맞춰가지고, 딴 것도 맞추고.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오늘은 그렇게 뒹굴뒹굴 하면서 TV도 보고, 졸리면 눈 감고.
예. 예. 좀 아 쪼끔 지금 배가 고프기 약간 출출하지 않아요?
뭐, 그러면 내가 쌀국수 컵라면 있거든?
예. 아 좋다.
그거 닭게장이라고 써있던데?
예. 아 그럼 지금 아 잠깐, 잠깐 지금 일단 우리 할 일을 먼저 하고요.
그거 끓여줄까? 응. 아, 그게 고파?
예. 그럼요. 그게 일단 먼저니까.
그게 고픈 거지.
예. 잠깐만 이렇게 해 보세요, 아줌마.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하고.
아이고야, 이 사람아, 진짜.
<laughs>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대환이 오빠, 꽃바위 오빠, 영식이 오빠, 지종이 오빠, 윤수 오빠, 성진이 오빠, 용웅이 오빠, 체리 오빠, 디디 오빠, 관호 오빠, 바다 오빠, 태훈이 오빠, 천사가수 오빠, 동현이 오빠, 병관이 오빠, 근태 오빠, 형민이 오빠, 운상이 오빠, 운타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오빠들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